아, 꼬마다.
I want you back.
아, 귀엽냐? 오! 아, 잘한다.
아.
와, 이게 마이클 잭슨 노래였어요.
오.
와. 아, 감동.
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스무 살 신상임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도 스무 살 박윤상입니다. 알죠?
알죠. 이거.
둠칫 둠칫.
둥둥둥둥.
그 다음에 그 뭐냐, 뒤로 걸어가는 거.
문워크, 문워크.
문워크.
마이클 잭슨은 잭슨 파이브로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보이밴드의 메인 보컬에서 팝의 황제로 등극했다.
혹시 잭슨 파이브가 뭔지 알아요?
잭슨 파이브?
아, 들어는 봤는데 모르겠어요.
마룬, 마룬 파이브는 들어본 것 같아. 그런 느낌인가?
잭슨 파이브는 천구백육십사 년에 결성한 거고 이게 잭슨 형제들이에요.
아,
가족. 이 중 막내가 팝의 황제로 불리게 된 마이클 잭슨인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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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서 봤다. 그 유튜브에 마이클 잭슨 치면 마이클 잭슨 총정리 이런 거 있거든요.
아,
그거 봤던 것 같아요.
이번에 한번 무대를 볼게요.
처음 봐요. 우와. 아, 춤 잘 춘다. 오! 아, 꼬마다.
I want you back.
아, 귀엽냐? 헐. 아, 잘한다. 아, 진짜 잘하네요. 아, 잘한다. 그냥 혼자 다 하는데요?
어.
그냥 메인 보컬이라기보다는 나 혼자 보컬 뭐 이런 느낌인데?
허. 역시 재능은
오. 아, 부모님 진짜 뿌듯하겠다.
어. 어, 가창력도 진짜 장난 아니네.
아, 잘한다.
메인 보컬 한 이유가 있군.
I want you back.
어, 많이 들어봤는데?
We must bring salvation back. I'll be there.
저 나이에
오. 평화, 어.
잭슨 파이브 노래가 약간 다 그런 것 같아요.
평화롭고 이런.
The two of us need look no more.
오, 빌보드 일 위 했어요? 대단한데?
You're always running.
아,
와, 이게 마이클 잭슨 노래였어요.
우와.
There's something you should know.
라디오에서 한 번씩 들어봤을 노래인데.
나는 그 커버하는 거요.
I used to say I and me.
아, 진짜 잘 부른다.
어, 감동이에요. 이 노래 왜 이렇게 좋아요? 아니, 이 노래가 갑자기 너무 좋아가지고 순간 눈물 흘릴 뻔했어요. 진짜 좋은데? 노래를 이렇게까지 잘 부르는지 정말 몰랐거든요. 근데 잭슨파이브 무대, 무대 보니까 아, 노래 진짜 잘 부른다.
저는 약간 춤이나 아니면 약간 예술 쪽, 어, 약간 그런 쪽으로 되게 엄청 유명해서 팝의 황제 약간 이렇게 불려지는 것 같았는데 확실히 노래가 예, 다섯 살 때부터 그랬다는 걸 들으니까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어, 맞아. 퍼포먼스 막 이런, 어. 어, 맞아. 저도요. 진짜 잘 부르는, 예. 잘 부르는 것 같아요.
네.
맞아. 그래서 막 비운의 막 그런, 아, 맞아. 그랬었어.
그 마이클 잭슨 갑자기긴 한데 나홀로 집에 나오는 그 남자 알아? 어, 맥컬리 컬킨 마이클 잭슨이 엄청 도와줬대. 맥컬리 컬킨도 어릴 때 데뷔를 했잖아요. 마이클 잭슨도 어릴 때부터 시작했고 나홀로 집에를 찍고 나서 맥컬리 컬킨 엄청 유명해진 거예요.
아, 어, 어.
근데 아빠는 돈만 버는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맥컬리 컬킨을 이용한 거예요.
어, 어,
영화로 다, 모든 매체 다. 그래서 마이클 잭슨이 도와줘서 맥컬리 컬킨이 다시 커서 지금 다시 최근에 영화 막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아,
Why do you think he likes young people so?
It's because it, it's the same reason why he liked me, was the fact that I didn't care who he was. That was the thing. I talked to him like he was a normal
대중문화 역사상 상업적으로 가장 성공한 아티스트 중 한 명이며 대중음악 역사상 가장 위대한 음악가 중 한 명이다.
음. 근데 이 상업적으로 성공한 아티스트도 되게 힘든데 가장 위대한 음악가가 되기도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거 두 개 다 한 거니까.
그치.
우와.
와, 춤 어떻게 저렇게 추지? 오.
와. 와. 아, 진짜 잘한다. 아니, 이게 퍼포먼스도 너무 잘 갖춰져 있고, 당연히 보컬 실력도 잘 갖춰져 있고, 너무 다 맞네. 아, 근데 감동이다. 아, 되게 뭔가 감동적이다.
아, 좀 많이 들어왔다.
아, 아 멋있다.
와, 표현한 거 막 걸어가는 거.
이거 맞아요. 커버 진짜 많이 했어요.
어, 그런 거 같아.
와, 저 처음 봐요.
역시 원조는 다르다.
어, 맞아, 맞아, 맞아. 우와.
오, 진짜 멋있다.
아, 멋있다.
우와, 저 발 어떻게 하는 거야?
멋있어.
그니까.
와, 이렇게 또 감동을. 우와. 아, 감동.
어,
아, 근데 진짜.
레전드가 괜히 레전드가 아니구나.
어, 아니 근데 제가 진짜 이거 촬영하면서 되게 많이 봤잖아요. 물론 다들 너무 대단한 분이셨지만 뭔가 그 느낌과 감동을 준다고 해야 되나? 그런 거를 전달이 돼요. 전달을 해주려고 하는 것 같은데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정말 그렇게 어린 나이 때부터 성공할 수 있지 않았나?
맞아.
어디 근데 너무 대단한 것 같아요. 목소리나 표현하고자 하는 거에 있어서 어 진짜 감동인 것 같아요.
음, 약간 저희 세대에서는 마이클 잭슨 가수분을 잘 모르잖아요.
그치.
꼭 알았으면 좋겠어요, 뭔가.
아, 인정.
약간 저도 막 뭔가 많이 알아보진 못했고 어쩌다가 이렇게 아- 알아보게 됐는데 네, 엄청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꼭 한, 한 번씩, 한 번씩은 아니더라도 여러 번 계속 마이클 잭슨이라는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좀 알았으면 좋겠어요.
음. 네, 오늘은 저희가 마이클 잭슨의 잭슨파이브 시절부터 또 솔로 활동까지 한번 봤는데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구독, 댓글 부탁드려요.